부어주시면 됩니다. 자, 다음에 케찹 120g을 소스에 넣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가스레인지에 불을 켜줍니다. 가스레인지에 불을 켜주세요. 그 다음에 물엿이랑 케찹을 섞어주세요. 얘네들이 지금은 따로따로 놀지만 언제 그랬냐는 듯이 하나인 것처럼 섞일 때가 있어요. 그때까지 섞어주세요. 끓이는 게 아닙니다. 원래 하나였던 것처럼 잘 섞여요. 됐어요. 이제 불을 꺼주세요. 간장을 넣고 섞어주십니다. 소스는 원래 묽게 만들었다가 점점 되게 만드는 거예요. 되게 만들고 난 다음에 묽게 만들려면 너무 힘들어요. 먼저 묽게 만들고 점점 되게 만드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마늘 넣고 섞어주세요. 그럼 더 묽어집니다. 마지막으로 슈프림 분말 소스 요건데요. 이걸 한꺼번에 넣고 섞으시면 좀 힘들어요. 잘 안 섞여요. 그래서 조금 조금 조금씩 부어가면서 섞어줍니다.
덩어리가 남지 않을 때까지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. 이 소스도 마찬가지로 급냉을 해야 됩니다. 네.